안녕하세요. 이건입니다. 오늘은 십성 이해하기 편재에 대해서 한번 어, 알아보겠습니다. 음, 자, 일간이 갑목일 때 음양이 같은 그 재성, 이것을 이제 편재라고 합니다. 음, 정재가 은행이라면요, 편재는 어떤 주식시장 같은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마, 어, 정재와 마찬가지로 편재도요, 일간이 이 다루는 모든 것들을 나타냅니다. 어, 남녀 공이 아버지의 에, 인자도 되고요. 어, 남자 사주에서 어, 재성은 여자, 여자 사주에서 재성은 시댁, 에, 통틀어서 돈, 영역, 결과물, 음, 소유물, 목적, 목표, 현실감, 음, 상황의 마무리. 재성이 없는 분들 어떤 상황에서 마무리가 상당히 약합니다. 음, 식상이라는 중간에 이렇게 병정화, 병정화가 끼어들면 목생화, 화생토로요. 식상, 어떤 식상이라는 그 노력에 대한 대가, 결과. 그러니까 이거 식상이란 도구를 써서 확보하고 얻어내고 어, 수확하는 결과물 등을 나타내는 것이 재성인데, 음양이 같은, 일간과 음양이 같은 성분을 이제 편재라고 이제 하게 됩니다. 음, 정재가 그 이상적인 결과물, 유동성이 없는 결과물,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결과물 같은 월급, 임대료 같은 성분이라면, 편재는 유동성이 강하고 기복이 심하고 불규칙적으로 들어오는 그 주변의 시세와 상황에 따라서 어, 또는 그 급변하는 그 정세에 따라서 기복이 심하게 나타나는 음, 주식이나 주식이나 펀드, 그리고 이제 뭐 투자, 부동산 투자, 투기 에, 같은 그 어, 투기성이 강한 그 성분이라서요. 다분히 어떤 그 사업적인 사업적 사업적인 어, 투자 가치를 생각하는 그 유동성이 강한 성분이 이제 편재가 되겠습니다. 어, 정재가 그 차곡차곡 저축하고 모으는 성분이라면요, 편재는 그 들어온 돈을 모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돈을 활용하고 어딘가에 투자해서 그 세력을 확장시키려고 하는 성분이 이제 편재가 되는 것입니다. 에, 그리고 정재는 그 들어온 돈을 안정적으로 관리하고 새어 나가지 않게 어, 지키려는 성분이라서요. 안정성을 중요시하고 어, 하기 때문에 어, 다른 곳에 투자하려는 그 모험을 기피하게 됩니다. 에, 그리고 그 미래에 대한 그 투자한 것 때문에 에, 그 미래에 대한 어떤 그런 불안한 심리를 겪으려고 하지 않게 됩니다. 에, 근데 편재는요, 그 들어온 돈을 보게 되면 안정적으로 지키려 하지 않고 이 돈을 활용해서 더 많은 돈을, 더 많은 돈을 벌려고 하는 투기, 투자의 성분이기 때문에요. 상당히 도전적이면서 진취적인 성향이 이제 되는 것입니다. 미래에 대한 그 불안 심리를 걱정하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그 정재가 안정적이고 차분하고 활동성이 강하지 않고 꼼꼼하다면요, 어, 편재는 약간은 불안정하고 성급하고 초조하며 음, 활동성이 강한 그런 성분이 이제 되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그 정재는 그 도전의식이 결여되고 지나치게 꼼꼼할 수 있어서요. 너무 절약하는 나머지 이제 꽁생원이라는 말을 듣게 되는 것이 이제 정재의 어떤 부정적인 모습이 이제 되는 것입니다. 근데 편재는 강한 도전의식, 어떤 불굴의 추진력, 융통성, 사람이 대범하다는 어떤 그런 긍정적인 말을 듣게 되는 것이 이제 편재가 될 수도 이제 있는 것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그 재성이라는 것은요, 그 일간이 갑목, 무기토, 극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극. 음, 그 일간이 그 관리하는 그 영역이라고도 이제 말씀드렸는데요. 어, 정재는 그 관리하는 영역이 좁고 깊은 것이라면요, 편재는 관리하는 영역이 넓고 어, 방대하지만 깊이는 얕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정재는 돈을 모으고 저축하는데 그 심혈을 기울인다면요, 편재는 돈을 어디에 투자하고 활용할까라고 이제 그 그런 생각에 몰두하게 이제 됩니다. 그 특히 그 편재가요, 편재, 편재가 이제 겁재, 겁재와 같이 이제 사주에 있게 되면요, 투기, 투자, 경쟁, 욕심 등의 그 인자가 상당히 강하지, 강하게 됩니다. 그 투기, 투자의 성향이 더욱더 이제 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왜냐하면요, 그 편재의 그 투기성에 겁재의 강한 그 투쟁성, 경쟁성이 포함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상가를 지어서 임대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정재가 있는 사람은 상가에서 나오는 임대료를 받아서 꼬박꼬박 저축해서 어, 돈을 모으는 성분이라면요, 편재는 그 상가 임대료를 그 모아서 또다시 건물을 매입하거나 또 다른 부동, 부동산에 투자를 하는 그런 성분이 편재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 그 정재가 결집성, 응축성, 수축성, 고정성이 강한 성분이라면요, 편재는 확산성, 이완성, 음, 유동성, 또 역마성, 사업성, 변화 변동성이 강한 성분이 이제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재는 할 일이 항상 많고 바쁘면서 어, 활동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 어, 역마성, 역마의 인자로 이제 역마가 강한 성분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 이제 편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정재를 가진 사람도 어, 걸음걸이가 좀 없는, 그 재성이 없는 사람보다는요, 걸음걸이가 빠르긴 합니다만은 이 편재를 가진 사람, 사람은 그 걸음걸이도 상당히 빠르고 밥도 빨리 먹고, 예를 들어서 그 도심에서 교통체증으로 도로가 막혔을 때요, 어, 정재를 가진 사람보다 더욱더 안절부절하고 초조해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것이 이제 편재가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그 정재는 현실에, 음, 현실에 안주, 음, 하려는 그 성격이 되고요. 편재는 현실에 안주하지 못하고 그 미래를 쳐다보면서 도전적인 마인드로 살아가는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음, 지금까지 그 설명드린 걸 보게 되면요, 정재와 편재가 어느 것이 좋다, 나쁘다, 어, 얘기할, 얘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서로 장단점이 있는 것이지요. 에, 그리고 정재와는 달리 편재는요, 그 영역을 어, 많이 확보하려 하기 때문에 할 일이 많아서 항상 바쁘고 분주하게 사는 사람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어, 이러한 성향 때문에 편재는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역마성, 역마성이 강하게 되고, 사주에 인신사에 그 역마의 인자가 없더라도요, 편재가 있게 되면 상당한 역마성을 띠게 됩니다. 그래서 편재는 그 역마성이 강하기, 강하기 때문에요, 여행을 상당히 좋아하게 됩니다. 여행을 통해서 얻는 지식이나 음, 뭐 그 맛, 오감 만족 등을 그 체험하면서요, 그것을 통해서도 영역 확보를 했다고 생각하기 이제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편재는요, 그 여행을 다니면서도 그 본인이 시선으로 느끼는 그 모든 것들을 항상 돈으로 연결해서 이제 생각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음, 쪽빛 바다를 구경, 어, 구경하게 되면요, 어, 여기에 어떤 시설이 들어오면 돈이 될 것인가, 이 아름다운 풍경이 있는 곳에 펜션을 지어서 숙박료를 받아서 돈을 벌까, 아니면 어, 주변에 카페를 지어서 돈을 벌까, 아니면 어, 수상 레저 스포츠 시설을 지어서 돈을 벌 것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정재는 이런 쪽빛 바다와 어, 어우러진 그 모래 해변의 아름다운 풍경, 풍경을 있는 그대로 감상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사업적인 정재는요, 사업적인 마인드보다는요, 지금 현재의 상황, 그것에 충실하면서 예, 즐기게 되는 것, 예, 즐기게 되는 것입니다. 정재는 그 아름다운 환경을 음, 사랑하고 보존하려는, 즉 지금 이 상황을 있는 그대로 보존하려는 심리가 이제 큰 성분이 이제 정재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편재는요, 그 아름다운 자연을 어떻게 하면 활용해서 응용해서 투자를 할까, 돈을 벌까 하는 성분이 이제 편재가 이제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 재성이 있을 때요. 예를 들어서 이제 갑목이 있고요. 주변에 똑같은 뭐 갑목도 있습니다. 또 을목이란 겁재, 양간의 겁재는 이제 양인이라고 말씀드렸죠. 양인도 있고요. 또 다른 비견도 있고 이렇게 합니다. 또 을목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겁재, 양인 이렇게 음, 비견 겁재가 이렇게 많을 때요. 이렇게 음, 재성이 있습니다. 기토, 기토라는 이제 정재가 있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이것을 이제 서로 재성 하나를 이제 보지 않습니까? 이것을 이제 군겁쟁재다, 군겁쟁재됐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때에 음, 중간에 에, 병정화라는 병정화라는 식상을, 식상이 있게 되면요. 이 비견겁들이 일, 어, 기토를 극하지 않고 다 이 식상으로 다 운, 저 기운이 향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재성이란 것을 이렇게 에, 획득하고 이렇게 얻어내게 됩니다. 군겁쟁재일 때 식상이 들어오게 되면 이 상황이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같이 협동하여, 협업하여 우리 같이 해보자 이렇게 해서 어, 정재를 공평하게 이제 나누어 갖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식상이 없습니다. 이렇게 군겁쟁재가 되어 있는데요. 어, 식상이 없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는데 식상이 없잖아요. 이렇게 되면 식상이 없게 되면요. 이제 그 관성이라는 경금, 신금, 경금이라는 이제 관성이 이제 있으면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관성은 이제 경찰관 같은 것이라고요. 이렇게 정재라는 어떤 그, 어, 그 소유물, 돈 이란 것이 사회에 있는데 어, 나도 가져가, 일간인 나도 가져가고 싶지만 옆에 주변에 도둑들이 많은 거지 않습니까? 이렇게 겁재, 겁재, 비견들, 도둑들이 많은 건데 함부로 가져가, 가져가지 못하게 이렇게 법과 원칙이 이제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군겁쟁재일 때 아까 이제 식상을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관성, 특히 정관, 정관이 있게 되면 이 정재가 쉽게 분탈되지 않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군겁쟁재일 때, 관성이 있을 때, 식상이 있을 때 이것, 이것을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어, 재생관, 재생관, 재생살, 재생관, 재생살. 어, 이것은 이제 그 재성이 예, 정관을 보신, 본 거고요. 정관. 이것은 재성이 살, 편관을 본 것입니다. 어, 이것은 음, 재성이란 것은 이제 내가 식상적인 활동을 해서 얻어낸 결과물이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그 회사에 다니는데요. 어떤 프로젝트를 프로젝트를 이렇게 이렇게 활성화해서 만들어서 어, 어, 어떤 그 어떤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성공. 그래서 그 성공을 거둬들이는 것도 이제 재성이 되는데요. 이 재성이 관성으로 향하게 되면요, 정관으로 향하게 되면 어, 그 나의 내가 프로젝트를 통해서 얻어낸 결과물로 인해서 내가 그 직장에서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근데 재생살은요, 내가 식상적인 행동을 해서 얻어낸 결과물, 재성을 통해서 결과물로 인해서 내가 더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내가 프로젝트를 통해서 얻어낸 결과물이 그 회사에서 인정을 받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똑같은 재생관이라도, 재생관, 재성이 관성을 보더라도 정관을 받는지 편관을 받는지에 따라서 그 상황이 백팔십 도로 이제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주에서도요, 그 재생관을 가지신, 음, 재생관 사주를 가지신 분은 돈 때문에 그렇게 힘들지 않, 않게 됩니다. 근데 사주에 재성이 있는데 칠살 편관이 있는 분들, 재생살이 되신 분들은요, 보통 보게 되면 항상 그 돈 때문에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특히 돈이 없어서 힘들어하는 모습을 많이 보이게 되는 것이 이제 재생살 구조를 가지신 사주가 되겠습니다. 에, 그리고 이제 그 재극인, 재극인이라고 했습니다. 재성이 물론 여기 이제 정재와 편재를 또 구분해야 됩니다. 이것은 이제 너무 디테일한 그런 부분이고요. 그것은 이제 나중에 그 고급편, 중급편, 고급편에 이렇게 자세, 자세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재성으로 보겠습니다. 이제 재극인 되는 상황이 재성이 인성을 극하는 것입니다. 재성이 인성을 극하는 것을 이제 재극인이라고 하는데요. 인성 중에서는 이제 그 정인도 있고 이제 편인도 있게 됩니다.
이 정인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 상관, 상관을 잡는 보약입니다. 편인은 식신을 도식시켜버리는 부정적인 인자입니다. 정인은 상관이라는 흉신을 제압하는 좋은 성분이고요. 편인은 식신이라는 좋은 성분을 쓰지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이제 안 좋은 부정적인 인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 좋은 인자를 재성이 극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좋은 인자 정인을 극하면 안 좋은 것이고, 편인이라는 부정적인 인자를 재성이 극하게 되면 긍정적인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상관이 정관을 봅니다. 식신이 제사를 합니다. 편관. 상관이 정관을 보는 것은 상관경관. 식신이 편관을 보는 것은 식신 제살이라고 합니다. 자, 보십시오. 정관이란 것은 좋은 거지 않습니까? 길신이지 않습니까? 이것을 상관이 좋은 것을 이렇게 쳐내는 것입니다. 여기 편관은 이거 나쁜 것이지 않습니까? 일간을 아주 괴롭히는 나쁜 것이지 않습니까? 이것을 식신이 제살납니다. 그러면 식신이 좋은 거지 않습니까? 그런 겁니다. 그래서 상관은 흉신이고 식신은 길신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흉신을, 이러한 흉신을 정인이 막아주잖아요. 그래서 정인은 길신이 되는 것입니다. 또 여기는 식신이라는 길신을 편인이 막아버리잖아요. 그래서 편인은 흉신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원초적으로 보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인은 길신이 되는 것이고 편인은 흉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길신은 극하면 안 되잖아요. 흉신은 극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때의 재성, 이때의 재성, 정편재를 구분하지 않겠습니다. 여기서는요. 이때의 재성은 길신인 정인을 극해 버렸을 때는 재성이 나쁜 역할이 됩니다. 근데 여기 편인 흉신을 재성이 극할 때는요, 좋은 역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극인이라고 하는 재성이 인성을 극할 때요, 그 인성이 정인인지 편인인지 이렇게 구분해야 그 재극인이 긍정적인 재극인인지 부정적인 재극인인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이 부분은 조금 어려운 것인데요. 이 중급편, 고급편에 자세하게 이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십성 이해하기 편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